오늘 본문에서는 어, 어제 저희가 살펴봤던 본문이죠. 그, 그 본문에서 세례요한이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조차도 없다고 말한 그분의 정체가 밝혀집니다. 어제 본문에서 이튿날이 지난 시점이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라고 이름을 불리는 분이 세례요한에게 걸어오십니다. 그리고 세례요한은 함께 있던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명령을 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내가 말한 그분이 오시니 보라고 사람들을 다그치면서 명령합니다. 요한복음을 읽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예수라고 불리는 이분이 어떤 분이신지 일 장 초반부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세례 요한과 함께 있던 사람들은 그분이 정확히 누구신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은 그분이 세례 요한이 신발끈을 풀지도 못할 높으신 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을 볼 때 어떤 분인지 감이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저 사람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가, 무엇을 하길래 유난인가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라고 불리는 정체불명의 사람이 다가왔을 때 요한이 요한이 어, 했던 이 말이 굉장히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선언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죄를 지는 어린 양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속죄제물입니다. 그런데 그 죄를 담당하는 규모가 온 세상입니다. 세상의 모든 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세상의 모든 죄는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당시 사람들의 모든 죄를 말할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 모든 죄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 온 시간 선상에서 흐르고 있는 죄입니다. 또 심지어 요한이 어린 양을 보라고 했지만 그분은 사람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세상 모든 죄를 해결한다는 말일까요? 요한은 삼십 절에서 사람이라는 단어를 두 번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의도적으로 그분이 진짜 사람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세례요한은 어둠 가운데 임하신 빛이자 사람이신 그분의 정체를 점점 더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요한은 조금의 오해도 없도록 그분의 정체를 완벽하게 드러냅니다. 그분 위에 성령이 임하십니다. 아니, 문장을 잘 보시면 단순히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머무십니다. 머무신다는 것은 지속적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 성령께서 그분을 방문하시는 것이 아니라 동역자가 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구약 성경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인상적인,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이사야에서는 한 사람 위에 여호와의 영이 임할 것이고 그 사람은 다윗의 자손이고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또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실 분이라고 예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존재는 기름 부음 받은 존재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존재, 그리스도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 그리스도를 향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합니다. 세례 요한은 계속 이상한 말만 내려, 늘어놓습니다. 아니, 알지도 못한 한 남자가 등장하더니 그 사람이 온 세상의 죄를 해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뜻입니까? 사람의 아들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존재일까요? 하나님이십니다. 그 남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들 눈앞에 서 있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굉장히 충격적이고 말도 안 되고 신비의 순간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 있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되신 하나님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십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은 여기서 처음으로 구약에서 고백하던 여호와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처음으로 알게 된 것입니다. 인간이 알 수 있는 지식 중에 가장 비밀스러운 지식이 온전히 드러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요한의 첫 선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요한은 분명히 예수라는 사람이 세상 모든 죄를 담당하고 죽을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는, 예수라는 사람은 누구십니까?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삼위 하나님의 존재가 계시되는 동시에 삼위께서 창조하시, 창조 전부터 작정하신 성육신의 사건의 신비가 드러나는 순간인 것입니다. 이때까지 감추어져 있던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한 교부는 이 사건을 두고 이, 지금 이 신비가 마치 지성소 너머의 하나님의 신비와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정말 감동적인 문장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왜 성자 하나님을 보내셨습니까? 그 근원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는 예수님의 기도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한 신학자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다시 말해 성부께서는 자신을 알리기 위해 성자를 보내신 것이다. 이는 단순히 사람이 자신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내려받기 원하셨다는 말이 아니다. 오히려 성자를 향한 성부의 영원한 사랑이 자기를 믿는 자들에게도 있게 하고 성부께서 성자를 즐거워하신 것처럼 우리도 성자를 즐거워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단순히 구원, 죄를 용서받는 것에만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을 사랑하시듯이, 그리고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우리도 그 사랑에 참여하고 즐거워하게, 즐거워할 수 있도록 지금 어린 양을 보내주셨다라는 겁니다. 죄는 하나님과 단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인간인 우리들의 선택이었습니다. 하자, 하지만 창조 전부터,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선택은 이 죄를 하나님께서 직접 짊어지시고 그 단절의 담을 허무시는 것이었습니다. 한 번씩 저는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민준아, 너는 인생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뭐 친구들이 그렇게 말하겠죠. 그때 저는 이렇게 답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인생이란 하나님이랑 노는 것이다. 여기서 노는 것은 당연히 뭐 축구를 하거나 배구를 하거나 이런 노는 것은 당연히 아니겠죠.
어, 제가 논다고 말씀드린 것은 이런 겁니다. 삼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기쁨의 순간, 고난의 순간, 변화의 순간들을 경험하고 그 순간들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삼위 하나님과 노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저한테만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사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자 하나님을 세상 죄를 짊어가는 어린 양으로 주신 이유입니다. 어, 성도님들, 우리는 삼위 하나님께서 누리시던 비밀을 알게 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비밀 속에 예정되어 있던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즐거이 그리스도를 따르고 삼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